이거 갖고 온 거예요?
미국에서 가져온 소나무.
그때
백이십 년
아, 이거 엄청 건강하다.
아, 이 소나무 봐라. 기가 막. 아니, 이게 미국에서 가져온 소나무라는 건가?
예, 예,
예, 미국에서
네.
미국에서 가져온 소나무래요.
갖고 온
와.
전에 그 어디 우리 광, 광주 선교유적 가면 피칸나무 있잖아요.
아, 이거 건강한 이게 좋은 나무다.
피칸나무도 미국에서 선교사님들이 가졌다 그랬잖아요.
그 제일 소나무 비싼 게 있는데, 이게.
야.
왜?
진짜 겨울에 나무 해서 떼느라고 <laughs> 나무가 없어.
<laughs>
없어요, 여기는. 뭐 낙엽도 없어.
다 긁어 떼가지고요.
네.
이게 탱자인가? 탱자 아닌데?
탱자네요.
탱자예요?
네.
어. 대나무가 이게. 아.
그러게요. 진짜 오래간만에 탱자를.
어렸을 때 탱자 저거 먹어가지고 혓바닥 갈라지고.
네, 막 때리고 막 뛰고 그랬지.
<laughs>
옛날에 이 울타리용으로 많이 썼는데 못 들어오게.
아, 지금.
가선 같은 데 가면 다 이걸로 막 그냥.
이 탱자수를 담아가지고 그 뭐 두드러기 나고 그러면은 그거 아주 가서 먹고 그랬잖아요. 그랬어요? 네. 어, 그게 또 그런 효과가 있나 보다. 네.
그 조선인보다 더 우리 조선인을 사랑한 이유가 바로 장애인까지도 없고 장애인을 위해서 이 건물이었지만 아 선물 하나 줘야겠다 해서 이, 이거를 이쪽으로 옮기면서 이걸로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선물 같은 건물이잖아요. 그래서 보세요. 무장애 시설로 이렇게 그 팔십사 년, 팔십오 년에 지으면서 저 시설이 있다는 게 우리 상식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
야, 그러네.
근데 저런 환경에 계신 분들이 조선에 와서 복음을 전했다는 게 우리의 축복이죠. 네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글도 또한 그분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한글이 일회성을 느끼고 대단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문백요리 거의 영 퍼센트 가깝다는 게 바로 그분들에 의해서 됐다는 게 감사할 일이죠.
애양원은 이거 선교기지를 세운 다음에 세운 거예요. 그게 먼저예요.
이게 먼저죠.
이게 먼저.
이게 천구백십삼 년에 지었고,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오 년에 그 일본인이 혐오시설이라고 옮겨라 했을 때 일슨 선교사님이 그 트라이를 달해서 그 돈으로 애양원에 부지를 사가지고 이십칠 년, 이십팔 년에 이렇게 밤으로 이렇게 옮겨서 애양원에 왔으니까.
음. 개척하니까 애양.
예. 예. 그러면서 우리 앞에 보면 포도차 있죠. 그 포도차를 일슨, 일슨 선교사님이 이곳에 출퇴근했어요. 여기가 선교 부지이기 때문에. 예.
여, 여수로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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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.
아니 왜 안 온대? 그럼 이 파란 거 난 아까 그 파란 거 말하는 거 같아.
여기 무장애 시설, 장애인 휠체어를 다닐 수 또,
다닐 수 있.
음.
예, 예. 저게 그게 계단이 없고, 저렇게 했던 것입니다.
아, 무장애 시설이라는 것이 장애인도 편하게 갈 수 있는.
지금 우리가 무장애 시설 의무로 한 것처럼 팔십사 년, 팔십오 년에 저희 시설 했다는 게 상상을 못할 일이죠.
아, 예.
예, 예를 들어 정, 여기 대한민국의 그 장애인 시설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장애인법이 생겼는데 그 이전에 저렇게 선물로 주셨다 이 말이죠. 예.
여기 그 휴,
예. 팔십사 년, 팔십오 년 지은 건물입니다. 예? 휴가는 일요일 날 박물관이 일요일, 일요일 날 쉽니다.
주일날.
예.
딴 데로 오면은 이 가이드를 다 해줍니까?
예, 예, 예.
무료로.
미리, 미리 신청을 해놔야 되겠네.
예, 예.